자, 오늘 소개할 벽산 그린 빌라죠. 자, 외관으로 딱 보면은 알 수 있듯이 당시에는 나름 고급 빌라로 지어졌어요. 그래서 30년 전에 뭐 지하 주차장 파가지고 주차 공간 만들어 놓고 주차장에서도 건물 쪽으로도 바로 연결이 되는 것 같고요. 계단이 있죠. 괜찮지 않을까. 아무래도 주변 기운이 좋잖아요. 기운이. 나름 뭐 조경도 막 해놨네. 나름 조경도 해놨어. 이거 이온데? 엘베도 있죠. 엘베. 야, 그 당시에 엘베를 갖다가 이렇게 밖에 보이게 했다. 설치를 해놨네. 현관문에도 이걸 해놨네. 자동문. 야, 오, 현관문을 열었는데 보통 이제 거실이 딱 나와야 되는데 거실이 안 나오잖아요. 거실이 안 나와. 현관 전실 부분이 되는 거죠. 이게 오리지널 현관 전실 부분이 되는 거죠. 요즘 아파트도 뭐 대형 평수 가면은 현관문 딱 열었을 적에 이런 공간들이 있죠. 이런 공간들 지나서 진짜 오리지널 현관문이 나오는 거죠. 분양이 58평, 그리고 전용이 49평형입니다. 그래서 뭐 차후에 매수를 해서 수리를 해서 사용한다. 그러면은 나쁘지 않은 빌라가 될 것 같고요. 자, 현관 부분이죠. 원래는 외부 현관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내부 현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부 현관은 뭐 일반적인 뭐 아파트 34평형 현관 전실 부분 정도로 보면 되겠죠. 오른편에는 신발장, 그리고 왼편에는 거울. 자, 현관 중문이죠. 뭐 현관 중문은 뭐 추가로 설치를 했겠죠. 예전에는 현관 중문이 없는 상태였겠지만은 그래도 뭐 현관 중문이 있는 게 낫기 때문에 설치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왼편으로 보시면은 복도 공간이죠. 복도 공간을 쭉 지나서 방들과 거실, 그리고 주방이 있다. 그렇지만은 이제 동선상 오른쪽을 먼저 욕실 부분이죠. 욕실 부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욕실 부분이 상당히 어둡게 보일 겁니다. 영상으로 보시면은 불을 좀 켜야 밝은데, 변기 세면대 안쪽으로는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죠. 그래서 이 아래로는 현재 욕조는 없지만은 욕조를 써야 한다. 그러면은 욕조를 설치하셔도 돼요. 설치할 공간은 충분히 나온다는 거죠. 자, 그리고 가장 오른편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을 딱 들어왔어. 근데 방 사이즈가 아담하죠. 50평대 빌라치고는 방 사이즈가 상당히 아담하다. 하지만은 여기서 또 숨은 포인트, 왼편으로 딱 보시면은 방이 또 숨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예전에는 이 문턱이 있죠. 턱이 있죠. 그래서 이 턱으로 해서 아마 문이 있었을 것 같아요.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이 있는데 이 부분은 확장을 했겠죠. 뜯어냈겠죠. 그래서 이 안쪽으로는 뭐 침실로 사용하든지 아니면은 뭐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든지 뭐 그런 용도로 이 방을 나누어 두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안쪽은 침실이 되는 거죠. 이 안쪽은 침실이, 바닥은 새로 한 것 같아요. 바닥을 보시면은 바닥 상태 좋거든요. 그리고 마루도 보니까 나름 괜찮은 걸로 시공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벽도 보시면은 도배는 기본적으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세도 된다고 했죠. 전세 하실 분들에게는 대형 평수 찾는다, 그런 분들에게는 뭐 괜찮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이제 서재 공간으로 이제 쓰면 되는 거죠. 뭐 책상이나 뭐 컴퓨터 같은 거 두고 쓸 수 있는 공간. 뭐 첫 번째 방 나름 재밌죠. 나름 괜찮아요. 보면은 기대 없이 왔는데 나름 괜찮은 방을 보는 것 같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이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뭐 두 번째 방은 뭐 일반적인 한 25평형 아파트의 안방 정도 사이즈 정도 됩니다. 그래서 작은 방이라고 뭐 소개를 하긴 하겠지만은 방 사이즈가 작진 않아요. 여기도 방 사이즈가 작지는 않다. 그리고 창 너머로 해서 베란다가 있죠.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베란다는 나중에 절로 돌아가 보면 되는 거죠. 돌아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옛날 엣지, 옛날 감성이 묻어있는 이런 포인트. 이게 뭔지 압니까? 이거는 가스 보일러 분배기입니다. 분배기. 자, 그리고 안쪽으로 좀 더 들어오신다. 그러면은 50평대 빌라의 거실 부분이 되는 거죠. 자, 보시면은 거실 사이즈 상당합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 그래서 오늘 뭐 차단기를 좀 올려가지고 좀 불을 켜놨으면은 나름 거실을 좀 더 밝고 뭐 괜찮게 볼 수가 있었을 텐데 불을 다 꺼놓고 소개하는 게 좀 가슴 아픕니다. 가슴 아파요. 자, 그리고 베란다 부분입니다. 베란다 부분도 나름 느낌 있게 포인트를 줬죠. 좀 확장할 부분은 확장을 하고 뭐 확장이 필요 없는 부분은 뭐 그대로 뒀지만은, 나름 활용성은 괜찮은 베란다가 아닌가. 자, 그리고 반대편이죠. 자, 베란다 방향에서 보는 거실과 주방 앞쪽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저는 옛날에 지어졌다 해가지고 솔직히 올까 말까 망설였는데 또 이렇게 오니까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공간이 뭐냐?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은 싱크대가 있고 식탁도 놓고 냉장고도 놓고 그래 해야 되는 공간인데 그 공간이 아니라는 거죠. 자, 이쪽에서 안으로 좀 더 들어간다. 그러면은 주방이 별도의 분리된 공간에 있다는 거죠. 이 주방 자체도 뭐 한 30평대 아파트 주방 사이즈로 보면 되는데 그 앞쪽으로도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이 공간이. 그래서 이쪽에는 한 8인용 정도 되는 식탁을 둬도 주방 생활을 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뭐 예전에 지어졌지만은 냉장고 놓을 자리 다 있다. 다 있다. 이거 갖고 또 따지면 안 되죠. 김치 냉장고는 어디다 놔요? 그 옆에 떼든지, 밖에다 내든지, 뭐 베란다에다 놓든지. 싱크대는 살짝 디귿자 모양이 나오죠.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공간 제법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뭐 선반이나 뭐 식탁 같은 거를 또 추가로 둔다. 그러면은 음식 조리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뒷베란다가 있죠. 그래서 김치 냉장고 이쪽으로 끌고 오면 됩니다. 이 뒷베란다 부분도 공간이 상당히 넓거든요. 그래서 뭐 세탁기, 뭐 건조기, 김치 냉장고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충분히 나온다. 그리고 재밌는 거, 야, 이 안쪽에다가 왜 벽을 갖다가 이 빨간 벽돌을 썼을까? 이 빨간 벽돌을 왜 썼을까? 요즘 아파트도 굳이 벽돌을 안 쓰고 페인트 칠을 하잖아요. 근데 이래 빨간 벽돌을 해놓으니까 페인트가 들뜨거나 뭐 곰팡이가 피거나 그런 게 안 보여서 좋다는 거죠. 그만큼 그 당시에는 이 동네가 부자를 타겟팅해서 지은 빌라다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이 되는 거죠. 보일러, 도마도에 이른 보일러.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거실과 주방 공간이 되는 거죠. 공간 엄청 넓어요. 그리고 뭐 추가로 이쪽 벽이 있잖아요. 이 벽, 요 벽, 이 바로 뒤편이 주방 아닙니까? 근데 이게 두들겨 보니까 이게 가벽인 것 같은데 여기를 좀 확장을 해서 뭐 주방을 조금 오픈하면은 좀 더 거실과 주방이 개방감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안방이 되는 거죠. 부부를 위한 안방. 안방 같은 경우에도 방 사이즈는 넓게 나와요. 상당히 넓게 나와요. 그리고 옆으로 해서 창문도 사이즈가 크거든요. 그래서 환기나 뭐 개방감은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창문 틀 보면은 예전에 주택들 보면은 창문 너머로 이런 턱을 많이 만들어 놨죠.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선인장이고 화분이고 엄청 실이 갖다 놓습니다. 여기다 엄청 실이 갖다 놓는다. 자, 그리고 방 뒤편이죠. 이쪽으로는 드레스룸 겸 뭐 파우더 공간이라 해야 되나, 뭐 붙박이장을 뭐 시공해 두었지만은 드레스룸 부럽지 않은 공간이 나온다는 거죠. 자, 보시면은 공간 자체도 상당히 넓게 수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상당히 넓게 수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이 오늘 온 보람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욕실, 안방 욕실이죠. 아따, 안방 욕실이 제 방보다 큽니다. 자, 욕실 보시면은 변기, 그리고 고급 주택에서 볼 수 있는 욕조죠. 아이파크나 제니스 가면은 이런 욕조들 있어요. 그리고 욕조 옆으로 보시면은 세면대 자리죠. 세면대는 좀 작죠, 솔직히. 그리고 그 위로 보시면은 거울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요런 거, 욕실창이죠. 뭐 욕실창이 또 나름 디테일이 살아있죠. 침구의 조화라고나 할까. 크게 뭐 생활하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다. 자, 그리고 안방 안쪽으로 해서도 또 이렇게 침실이 있죠. 또 이렇게 침실이 있어요. 그리고 침실 안쪽으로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나쁘지 않죠. 보통 뭐 하나 정도 아파트에도 이 하나 정도만 있어도 thank you인데 두 개가 들어있죠. 자, 그리고 이쪽에도 창문 있죠. 창문 있고, 뭐 창은 무슨 산인가요, 저게? 금정산인가요? 금정산을 보고 있죠. 그래서 뭐 창문 열어 놓으면은 뭐 산바람 불고 이러면은 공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공기는 괜찮을 것 같아. 자, 오늘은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나름 당시에 고급 빌라죠. 고급 빌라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이만하면 됐죠. 이만하면 됐다. 자, 이제 다 나가세요. 와, 이 집은 수리 좀 했는가 봐. 와, 멋지네. 와, 이게 집입니다, 이게. 이 좋은 자리를 왜 비워놨을꼬?
와, 이거는 더 멋지네. 와, 장난 아닌데 이 집은. 청와대 같네 진짜. 야, 담 높이 보소, 담 높이. 와, 멋지네.